엎드려서 스마트폰 하는 분들 취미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신경은 한 번 손상이 되면 그 어떤 방법으로도 회복이 잘 안 돼요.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홍정준입니다. 이번 영상은 주관절 증후군이라는 조금은 생소한 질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손저림, 손저림 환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신데 내 손저림이 원인이 무엇일까에 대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주관절이라는 게 팔꿈치를 얘기해요. 그래서 이 신경에 눌리게 되면 생기는 병이 바로 주관절 증후군 또는 팔굽 터널 증후군입니다. 대표적인 증상은 다섯 번째 손가락, 새끼손가락이 저린 겁니다. 이게 좀 심해지면은 손날 쪽, 이 앞뒤로 손등, 손바닥 전부 다 저리거나 통증이 심하거나 감각이 둔해지고 더 진행을 하게 되면은 힘이 빠집니다. 이 척골신경이라는 거는 손의 미세한 동작들 그리고 손의 그 근육들을 많이 지배를 하기 때문에 척골신경에 이상이 생기면은 손에 힘이 떨어져서 젓가락질을 잘 못하거나 글씨를 잘 못 쓰거나 이렇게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주관절 증후군도 기본적으로는 퇴행성 질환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증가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생활 습관이나 사용 패턴이에요. 이렇게 굽혀보시면 알겠지만 굽히면 이쪽 그 피부가 타이트해지거든요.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신경도 눌리게 돼요. 그래서 이쪽에 자극을 많이 주는 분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 대표적으로는 이렇게 팔꿈치를 굽혔다 폈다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 엎드려서 뭘 하든지 이쪽을 바닥에 많이 대고 있는 분들이 이 병이 많이 생깁니다. 어, 최근에는 젊은 사람들 중에 이제 엎드려서 스마트폰 하는 분들, 이건 직업은 아니지만 취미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어, 주관절 증후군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게 저린 증상들에 따라서 질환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저림으로 일단 환자분이 오시게 되면은 가장 흔한 거는 목 디스크랑 손목 터널 증후군이에요. 그래서 손목 터널 증후군이랑 이 주관절 증후군이랑 가장 중요한 그 감별 포인트가 아까 말씀드린 새끼손가락이 저리냐 마냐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이 저린 분들은 어, 손목 터널 증후군이 맞고요. 그 외에 네 번째나 다섯 번째가 주로 저린 분들은 팔굽 터널 증후군, 주관절 증후군이고, 목 디스크랑은 감별하는 게 조금 더 쉬운데 목 디스크는 목에서부터 어깨, 팔 전체가 저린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목 디스크는 팔이 저려요 그러면은 손목 터널보다는 목 디스크로 의심하는 게 맞겠습니다. 모든 질환은 치료는 다 똑같습니다. 처음에 약, 그다음에 생활습관 개선, 물리치료, 그 다음에 안 되면 주사, 그리고 안 되면 수술. 그래서 환자분들께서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거는 생활습관 개선이에요. 실제로 이거를 관리를 잘하는 분들은 더 진행하지 않고 거기서 멈추던지 더 좋아집니다. 예, 대고 주무시고 그런, 아니면 팔 괴고 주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게 질환이 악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펴고 주무시는 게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근데 이게 자다 보면은 내 맘대로 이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덜 굽히는 정도로 해야 되고, 그거는 팔 쪽에 보호대를 차시던지 아니면 뭐 헝겊 같은 거를 좀 감아 주시면은 이게 덜 굽혀지기 때문에, 그리고 또 쿠션 역할도 하죠. 그래서 이 질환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의사가 해드릴 수 있는 것들은 약물 치료, 물리치료, 기본적으로 하고, 어, 주사 치료까지는 꽤 흔하게 합니다. 수술도 하긴 하는데 손목 터널에 비해서는 확실히 그 빈도수가 적긴 한데 신경 쪽이다 보니까 수술이 꼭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나 힘이 빠지기 시작하는 경우, 그래서 이런 경우는 신경이 많이 눌려서 이미 손상이 진행이 된 건데, 이런 증상을 느낄 정도면 대부분 신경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손상됐을 때만 이런 증상이 나오고 검사에도 더 나오게 됩니다. 여러 가지 검사가 있지만 가장 결정적인 검사는 신경전도 검사라고 하는 건데, 신경이 직접 전기를 흘려보내는 겁니다. 여기서 신경의 손상이 나온다, 많이 손상이 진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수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럼 수술을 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 어, 제가 반드시 수술해야 되나? 이렇게 환자분들이 다들 질문을 하시는데, 신경은 한번 손상이 되면 그 어떤 방법으로도 회복이 잘 안 돼요. 이게 천천히 진행을 해도 어느 임계점을 넘어가게 되면은 그 다음엔 안 돌아오고 힘이 빠진 채로 이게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신경이 많이 눌린다 그러면 수술을 해서 눌리고 있는 걸 풀어줘야 됩니다. 이 주관절 증후군은 최근에 더 많이 증가를 하고 있고 젊은 사람들이 많은데, 주의점, 내가 이 병에 안 걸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은 핸드폰을 좀 덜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굽히고 팔을 괸 채로 이거 핸드폰을 오래 하면은 이거는 거의 백 퍼센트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세를 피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 주무실 때도 좀 이렇게 펴는 거를 좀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